6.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9장 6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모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창세 이후로 히브리인들은 하나님께 장자를 봉헌해 왔습니다. 이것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하늘의 장자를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드디어 아기 예수가 성전에서 봉헌될 때가 되었다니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의식을 주관하는 제사장은 자신이 안고 있는 아기가 누구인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주목받을 만한 인물이 아니었고 그들의 평범한 옷차림은 갈릴리 출신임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들이 드린 제물을 볼 때 가난한 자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아기 예수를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할 때 두 사람만은 알아보았습니다. 한 사람은 시므온이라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고 또 한 사람은 안나라는 노여 선지자였습니다. 시므온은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고 하였습니다. 시므온이 말하고 있을 때 안나의 얼굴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 또한 메시아를 볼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감사로 넘쳐났습니다. 시므온은 마리아에게 특별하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표적되기 위하여 세움을 입었고 예수님의 삶이 운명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잘 키우라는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아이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키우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를 통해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은 평소에 영적으로 잘 준비된 사람을 살 때 메시아를 뜻하지 않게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평소에 신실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아기 예수를 만날 수 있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저 또한 그런 삶을 살 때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준비된 자에게 구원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생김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준비한다는 것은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는 것이 기다림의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늘 성령께서 오심을 준비해야 합니다. 세상 속으로 나가기 전 성령으로 먼저 마음을 채우고 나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제까지 실패했던 여러 경험들, 실망했던 많은 순간들로 인해 인간적인 생각들로 가득 차 있는 내 안에 다시 새로운 심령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이 가득 채워진다면 오늘은 다시 새로운 날이 됩니다. 어제와 다른 날이 됩니다. 그렇게 주의 구원을 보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시므온과 안나와 같은 눈이 생기길 바랍니다. 이 겸손한 예배자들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연구하면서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열어드렸습니다. 그러나 같은 예언을 연구하면서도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어두워서 눈앞에서 펼쳐지는 기적인 사건도 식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비극은 오늘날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마음을 하나님께 열어드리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아 눈앞에서 펼쳐지는 영적인 사건을 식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선물을 주심으로 그분의 참 마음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 즉 품성을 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보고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하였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은 메시아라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다렸습니다. 힘없고 나약한 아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런 메시아의 약속을 말했지만 그들은 자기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시므온과 안나는 보았습니다. 아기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능력이 아닌 품성을 구할 때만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입니다. 시므온은 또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창조주로부터 어둠의 왕에 이르기까지 모든 이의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이기적이며 모든 것을 요구하기만 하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 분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런 모든 기만이 예수님을 통해 거짓임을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강력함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사단의 속셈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드러날 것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사단의 이기심은 정면으로 충돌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기 위해 사셨습니다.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넣음으로써 사단은 자신의 깊은 적개심을 드러냈습니다. 사단이 저지른 반역의 진정한 목적은 우주의 보좌로부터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실 자를 파멸시키는 것임이 분명하게 밝혀졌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기 원한다는 기도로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칠 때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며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축복받는 또 생명력이 넘치는 하루가 될까요?